일급 백만 원을 제공하는 이색 알바가 프로야구 경기 시구와 시타 참여자를 대상으로 대전에서 열리게 됩니다. 이 행사는 오는 이십일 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열리는 한화이글스와 엘지 트윈스 경기에서 진행됩니다. 참가자에게는 경기 결과에 상관없이 일급 백만 원과 함께 한화이글스 유니폼 및 기념사진 촬영 혜택이 제공됩니다. 시구자와 시타자 모집은 각각 잡코리아와 알바몬을 통해 진행되며 지원자는 특별한 지원 동기를 제출해야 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